할렐루야. 옆 사람의 눈을 보면서 인사 한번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봄입니다. 봄처럼 화사하시네요. 아멘. 이 담임 목사님, 박경선 목사님을 볼 때마다 참 세련됐다. 아, 참 세련됐다. 그러면서 아, 참 교회에도 세련돼 있겠지 해서 보았는데 역시 세련됐습니다. 우리 교회도 세련됐고 성도님들도 세련됐고 아주 그래서 어, 우리에게 여러 가지 복이 있어요. 어, 부모를 잘 만나는 복 참 중요하죠. 어, 또 어, 살아가면서 여자친구, 남자친구, 아내, 남편을 잘 만나는 복 굉장히 크죠. 어, 그리고 어, 하나님을 만나는 것, 곧 하나님을 만나는 것 매우 중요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어떤 목사를 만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 내가 성도라면 우리 목사님 같이 세련된 교회 와서 어, 교회 다니고 싶어요. 어. 아, 진짜예요. 예. 그래서 그 우리 목사님 또 오늘 임직 안수 집사님, 권사님 임직한다고 그래서 예, 또 초청해 주셔서 설교하러 왔는데 예, 음, 저 당회실로 들어가라 해서 갔더니 목사님 설교 짧게 하시지요. 예, 저도 짧게 하려고 어, 왔습니다. 예, 이렇게 노회 행사에 가보면 그 노회장님들이 설교가 너무 길어서 우리 직전 노회장님만 빼고 왜 이렇게 설교를 길게 하나 했는데 제가 노회장에 대해 설교를 한번 해봐야 알겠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오늘 말씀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리스도인의 세계관, 음, 정체성, 자아관, 생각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어, 우리 하나님은 음, 죽음을 이기시는 분, 어두움을 물리치시는 분, 무에서 유를 만드시는 분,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믿는 대로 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사느냐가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생각 중에서 <clears throat> 마이너스적인 생각이 있고 플러스적인 생각, 마이너스적인 사고가 있고 플러스적인 사고가 있는데, 플러스적인 사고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게 어떤 일들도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신다라고 하는 믿음. 할렐루야. 이 믿음의 사고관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조금만 아파도 아이고 하나님이 어제 내가 지난주에 십일조를 조금 덜 드렸더니 오늘 하나님이 나를 두들겨 패가지고 이렇게 다리가 부러져 버렸다. 물론 십일조는 다 하세요. 예, 그런데 감사헌금 떼먹었다고 하나님 두들겨 패가지고 음, 이렇게 뭐 기부스를 하고 다닌다면 여기 있는 이 목사부터 어, 휠체어 타고 다녀야 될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내가 아팠어도 내가 어려운 일을 당했어도 하나님은 이것 때문에 나를 더 잘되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이 선을 이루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많은 사건을 통해서 나를 깨우쳐 주시고 나를 알려주시고 음. 그래서 구원받은 성도들은 이 일을 지나놓고 보면 아, 하나님이 그때 그 사건은 내게 이런 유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셨구나. 그런데 실제 막 닥친 환경 앞에서는 아이고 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예. 나 이제 예, 못 일어나겠다. 나는 끝난 거 아닐까? 내가 재기할 수 있을까? 이런 어려운 생각을, 절망적인 생각을 하게 되는데, 지나놓고 보니까, 지나놓고 보니까 아, 맞아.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게 하셨구나. 그걸 느끼게 되죠. 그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이 엄청난 진리의 세계를 믿는 사람의 우리의 세계관으로, 믿음의 가치관으로 세 가지로 요약해서 설교하고 마치겠습니다. 첫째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 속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경륜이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저는 에, 선교사로 어, 러시아 모스크바에 만 칠 년을 있다 왔어요. 어, 구십삼 년도에 나갔다 이천 년도에 들어왔는데요.
여기에서 나가면서 모든 전세금 뽑고 어, 카드 다 정리하고 이제 퇴직금 받은 거 들고 어, 강대상에 와가지고 내가 다녔던 교회에 와서 재산의 십일조를 딱 드리고 음, 그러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에, 말씀이 어, 너는 죽었다. 죽은 사람이 두려워할 게 뭐 있냐. 어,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나는 죽었는데 죽음이 두려울 게 뭐 있나. 근데 구십삼 년도만 해도 어, 러시아는 상당히 험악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지금은 많이 좋아졌죠. 근데 죽었다, 죽었어. 죽은 사람이다. 나는 죽었다. 예. 이렇게 살다가 음, 한 번은 음, 교회 장소를 쭉 돌아보고 개척하기 위해서 교회 장소를 돌아보고 돌아오는 길에 건장한 청년하고 좀 사람들이 세 사람이 이 엘리베이터를 타려는데 뒤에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들어가시라고 이상해서 감이 이상해서 들어가라시라고 했는데 아, 이 사람 나를 그냥 안으로 밀어 넣어가지고 조그마한 엘리베이터인데 밀어 넣어가지고 어, 세 사람에게 잡혀가지고 내가 반항을 하니까 내 목을 이렇게 꽉 잡아가지고 이제 아, 이 죽는구나, 죽는구나. 아, 이 살, 삶과 죽음의 그, 어, 그 교차점. 아, 이제 이, 이, 이게, 이것이 사람이 죽는구나. 이 교차점에 느끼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더라고. 죽으면 못 살아나니까 죽은 척 하라고. 죽은 척 하라고. 그래서 진짜 죽은 척을 했어요. 아, 죽었는데 뭐 죽은 척 뭐 하겠나. 그래, 이 힘을 탁 빼고 <laughs> 죽었다고 놓고 뭐 다 있는 거 털어가고. 음, 그 뒤로 이제 예, 목이 이렇게 다쳐가지고 <clears throat> 음, 숨도 못 쉬고 이렇게 그 방 안에서 어, 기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 벽을 보고 있는데 그때 한국에서 가지고 왔던 성화 예수님이 십자가에 이렇게 가시면류관을 썼던 그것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 주님이 친히 거기 나타나셔서 이제 오바라 됐겠죠. 그것이 눈으로 보였는지 마음의 눈으로 보였는지 영의 눈으로 보였는지는 여러분 뭐 생각할 것도 없고요. 나타나셔서 하시는 말씀이 어, 네가 나보다 더 아프냐? 네가 나보다 더 억울하냐?
이런 분노, 어, 이런 것들이 그 주님의 말씀하심으로 다 처리되더라고요. 해결되고. 그러면서 느끼는 것이, 아, 사람이 살고 죽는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구나. 생사화복. 저는 초등학교 때 그, 어, 교회 다니면서, 중학교 때나 교회 다니면서 제일 장로님들이 기도하면 듣기 싫은 소리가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소리가 듣기 싫었어요. 그런데 그 일이 딱 있고 난 뒤로 그 말씀, 그 기도 소리가 계속 생각나. 그 장로님이 생사화복을 주장하시. 사람은 살과 삶과 죽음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어요. 담대할 수 있는. 그래서 이 죽음의 고비를 넘겨봤기 때문에 뭐 누가 죽인다고 그러면 죽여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안에 달려있다. 하나님의 안에. 그래서 그 어려움도 어, 삶과 죽음. 그러니까 지금 느끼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 아픔을 통해서 나를 더 어, 모든 생과 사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부와 귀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이걸 느끼게 되는 거죠. 선을 이룬 거예요. 할렐루야. 자, 두 번째는 모든 것이 구원론적인 역사로 된다. 음. 모든 것이 구원론적인 역사. 음. 나를, 내가 아픈 것, 내가 어린 것, 내가 뭐 이런 모든 것, 이런 모든 것들이 나를 더 주님의 형상 닮아가게 하고, 나를 더 주님 앞에 붙어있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 강하게 만들어가는 것으로 어, 어, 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다. 그래 보니까 에, <clears throat> 이렇게 그 어, 러시아에 있으면서 가장 음, 기억에 남는 게 몇 가지인데요. 이 동상이 걸렸어요. 내 얼굴에 하, 동상이 걸리고, 동상이 걸리면 여기부터 걸립니다. 귀하고 여기, 여기부터 걸려요. 하, 여기 동상이 걸리면 가려워요. 연고를 발랐는데 얼마나 가려운지. 나도 가렵고 우리 집사람도 가렵고 우리 애들도 가렵고, 거기다 동상 연고를 발랐는데 그 동상 연고가 덫이 나가지고 하, 가렵고, 어? 나도 가렵고 우리 집사람도 가렵고 애들도 가렵고 퍽퍽 긁으면서 하나님 말씀이 생각나는 것이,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함이라. 이 말씀이 떠나지를 않아요. 하, 그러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나를 버리시지 않아. 하나님 나를 떠나시지 않아. 하나님 나를 붙잡고 계셔.
이, 이 믿음을 하나님이 다 강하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동상이라고 하는 그 아픔이라고 하는 그것이 나를 더 주님에게 가까이 가게 하고 주님을 더 붙잡게 하고 주님을 더 갈급하게 하고 이런 것을 느끼게 돼요. 그래서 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데 그런 고통까지도 하나님은 나를 더 주님의 자녀되게 만들어 가신다. 그걸 느껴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당하고 있는 것, 왜 내게 당해야 되는지, 이런 아픔이 있어야 되는지, 왜 나만 음, 이 내게만 이 고난이 오냐고, 왜 나만 고난을 당하느냐고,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났느냐고 알지 못하지만 지나놓고 보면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시는 것을 느끼게 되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모든 것을 구원론적으로 음, 역사된다고 믿는 거예요. 어. 세 번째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일환이에요. 사랑의 일환. 그래서 이제 그 선교지 이야기만 해서 그러는데 이천 년도에 들어왔어요. 본국에서 파송교회 목사님이 너 지금 안 들어오면 너 나하고 인연 끊는다. 계속 들어오라는데 안 들어오니까 그래서 어, 어, 들어올 수 없었던 이유 가운데 한 가지가 내가 한국에 들어와서 목회를 할 수 있을 것인가. 러시아 말만 그렇게 하다가 한국에 가서 이, 이, 이 고급스러운 언어를 사용할 수 있을 것인가. 제가 지금도 좀 말이 잘 막히잖아요. 이게 원래 제가 말이 좀 둔해요. 어떤 목사님을 보면 거미줄 뒤에서 그냥 거미 나오듯이 솔솔솔솔 나오고 얼마나 부러운지 몰라. 그런데 한국말을 거의 칠 년 준비하는 그 팔 년, 구 년 안 하다가 이게 와서 설교하겠어요. 못 들어오고 있는데 하나님이 영하 삼십 도에는 차를 주차를 밖에다 못해요. 그래서 지하 주차장 그 가라지라고 하는 그 주차장에 넣고 걸어오는데 주님이 마음속에 이걸 주시더라고. 네가 선교했냐? 한마디 주시더라고. 하나님 들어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야 들어가라 마라 그런 째째야 그런 거 말씀 안 하시더라고. 네가 선교했냐? 아, 그것이 가슴에 와 팍 부딪히는데 아 그래 맞아, 내가 선교한 게 아니야. 아 목회도 내가 하는 게 아니지. 그래서 교인들 불러가지고 다 나눠주고 삼 일 만에 짐 싸서 들어왔어요. 음. 그런데 목회를 하는데 예, 예, 앞에 건물을 하나를 샀어요. 건물을. 이, 뭐 여기는 아파트, 아파트 단지에서 이렇게 돼 있는데 저희는 그냥 단독 건물 하나를 샀어요. 본당 교회가 있고 그 옆에 하나를 샀는데 교회에서 살 때는 취득세를 안 냅니다. 취득세를 안 내고 이 년간을 아버님이 거기서 살고 있었어요. 아버님이 일 층에 살고 있었는데 구청에서 조사가 나왔어요. 조사가 나와가지고 왜 여기 다른 사람이 사느냐? 그러니까 아유 목사 아버지다. 목사 아버지다. 그러니까 아버지도 필요 없다. 목사만 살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세금을 삼백칠십만 원인지를 냈어요. 좀 억울하죠? 얼마나 억울한지 몰라. 그때는 내가 새벽기도 여기 엎어져가지고 구청에 그 세무과 세무하는 그, 예, 하나님 벼락을 주시든지, 그러면 혼을 내서 저리 좀 쫓아버리시든지, 주여 이거 너무 억울합니다. 교회가 또 미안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한 사 년, 오 년, 한 육 년 정도 지났네요. 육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번에 에, 이제 교회만 놔두고 다 헐었어요. 재개발로. 어, 교회만 놔두고. 그런데 막상 뚜껑을 딱 여니까 세금을 냈기 때문에 그것이 에, 주거와 어, 상가, 원래 그 어, 용도로 남아있는 거예요. 종교 용지로 되지 않고 교회로 되지 않고 이 소유만 교회에서 됐지 용도가 주거와 상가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일 층이 상가고 이 층이 주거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재개발하는데 아파트 받게 되고 또 상가 받게 되고. 좀 배 아프죠? <clears throat> 그게 선을 이루시는 거예요. 선을. 하나님이 선을 이루신다. 합력하여 선을. 그때 하나님 여기 엎어져가지고 그 세무과에 좀 어디 달리 멀리 보내시든지 다리가 하나 딱 부러지든지 그때 해가지고 안 냈으면 어떻게 될 거예요? 이게 모르는 거라 나는. 지금, 지금 내가 왜 세금을 내야 되는지, 내가 왜 몸이 아파야 되는지. 막 무질서한 것 같아. 창세기 보면, 어, 어, 이렇게 무질서, 어, 혼돈, 어, 카오스라는 단어를 쓰고, 어, 이제 이 질서와 성령께서 운행하셔서 이렇게 하는 것은, 음, 코스모스라는 단어를 쓰면서 이렇게 에, 질서 있게 만드시는, 성령이 운행하셔서 무질서와 혼돈을 질서 있게 만드시는. 그래서 우리가 세상 속에 살면서 무질서한 것 같고 혼돈이 있는 것 같고 왜 세금을 내야 되는지 모르는 것 같고 내 몸이 왜 아파야 되는지 내 자녀가 왜 그렇게 내 속을 썩여야 되는지 몰라. 진짜 몰라. 그런데 지나놓고 보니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참 설교할 것이 많은데 음, 빨리 끝내야 돼. 왜냐하면 내가 노회장 아닐 때 노회장 설교 길게 한 거 제일 싫어했거든. 그러니까 그 벌을 내가 받는 거예요. 오늘 설교를 조금 길게 하고 싶은데도 여기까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 어려움과 무질서와 불행한 것, 어려운 것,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지 마요. 토탈 감사. 그냥 감사해버려.
아멘.
믿음으로 생각하는 거야.
아멘.
믿음으로 사는 거야.
아멘.
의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아이고, 나는 이제 어떻게 살까? 우리 성도들이 와서 그러면 권사님 믿음으로 살아. 아멘도 안 해.
아멘.
젊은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 믿음으로 생각해요. 믿음으로 말을 해요. 믿음으로 행동하세요.
아멘.
믿음으로 드리세요.
아멘.
음. 한 가지만 딱 하고 끝낼게요.
아멘.
<clears throat> 제가 들어와서 참 러시아 갈 때 다 가지고 와서 다 썼어요. 그리고 들어올 때도 다 주고 왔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데 에, 영길교회로 부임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고 싶은데, 이 교육관을 사면서 헌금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 돈이. 돈이. 그래서 어, 어, 나는 돈을 빌렸어. 빚을 냈어. 빚을 내가지고 헌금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빚내서 헌금하는 뜻은 아니야. 에? 아브라함이나 되니까 아들 바치라고 하지 나한테는 아들 바치라고 안 해. 안 바칠 것을 뻔히 아는데 뭐 바, 바치라고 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빚내서 헌금하는 뜻은 아니야. 우리 이 노회장 오더니 빚내서 헌금하더라. 그러고 가서 은혜 다 떨어져 하지 말고 빚을 내서 다 헌금했는데 그때는 힘들었죠. 그런데 보니까 다 백 배 주시더라. 백 배. 내가 어떻게, 예, 내가 상당히 부자예요, 여러분. 모르죠? 어떻게 부자 됐는지 그것은 다음에 나 초청하면 이야기해 줄게. 공짜로는 안 돼. <clears throat> 다 하나님이 백 배 주시더라. 아무것도 없이. 나는 서울에서 서울 올라올 때 저 시골이에요. 저 시골. 시골인데 올라올 때 가방 하나 이만하 들고 아랫 난닝구 두 개, 위에 난닝구 두 개 들고 올라왔어. 그래서 월세 사는 누나 집 옆에서 월세 요만한 방 요만한 사는데 거기서 밥만 얻어먹고 도서관에 가서 공부했어요. 도서관에서 자고 그리고 총신 음, 시험 보고. 그래서 가방 하나 들고 올라왔는데 요즘 이사하려고 우리 교회가 이제 재개발이 돼서 이사하려고 봤더니 아니 십이 년 만에 하나님이 뭘 얼마나 많이 주셨는지 정말로 많이 주셔서 내게 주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여러분의 자녀들이 민족을 위해서 민족의 지도자가 나오든지 여러분이 민족의 지도자가 되든지 기도로 심으면, 물질로 심으면 씨앗이요, 씨앗. 심으면 백 배 주셔. 백 배. 근데 이, 이 어떤 분들은 여기다 심었는데 못 걷는다. 그러면 다른 것으로 걷어. 다른 쪽에서. 걱정하지 마요. 하나님은 반드시 주셔. 반드시 선을 이루셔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은 계산하지 마요. 계산하지 마. 머리 굴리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 인색하게 살지 말라고. 할렐루야. 이제 그 임직 받으시는 분들은 목숨 걸어요. 주님에게. 목숨 걸어. 여기는 비셀 일이 없지만 비세면 등거리 갖다 바쳐. 에? 아무도 등거리 갖다 바쳐. 응? 목숨 걸어요. 목숨 걸어. 한 교회에 장, 권사님, 안수집사, 이것은 대단한 축복이요. 하나님이 부르셔서 대단한 축복이요. 목숨 걸어요. 목숨 걸어. 응? 내가 뭐 빚내서 이렇게 했다는 것도 참조해요. 이 두 분만, 다른 사람은. 그보다 더, 뭐, 어, 수지 맞는 것이 어디 있어? 또 계산해가지고 하지 마. 계산해가지고. 요놈, 요놈 드리면 하면 백 배, 백 배, 요거 계산해서 하면 안 주시는 수도 있어. 계산하지 마. 하나님 앞에 계산하지 마요. 계산. 목숨 걸어. 생명 걸어. 어디까지 충성한다고요? 죽기까지 죽어. 죽어. 죽어버려. 그냥 죽어버려. 그냥 죽어버려. 그냥 죽어버려. 죽어버려. 그냥. 내 교회를 위해서 그냥 죽어버려. 그냥. 그러면 두려울 것도 없어. 한번 죽어보니까 죽을 것, 두려울 것도 없어. 죽은 척 해, 그냥. 두려울 것도 없어. 죽어. 죽어. 죽어야 살아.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